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오늘 꿀팁배스에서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 국민채비 프리리그입니다.
고기. 나이스! 와! <laughs> 오호! 오, 힘 쓰는 거 봐. 와, 꼬리 봐, 꼬리. 오, 쓸리면 안 돼, 쓸리면 안 돼, 쓸리면 안 돼. 우와! 우와, 뭐야, 이게 고기요? <laughs> 우와! 아!
프리리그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죠. 한 개에 이렇게 움직이는 추와, 그리고 웜 훅, 그리고 웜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단순한 채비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 역시 뭐 낚시하다가 고기가 좀 안 나온다 싶으면 아, 프리리그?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정말 널리 사랑받고 널리 사용되고 있는 프리리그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프리리그에 자신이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아, 프리리그는 정말 요것만 정말 잘 안 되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영상 보시고 정말 자신 있는 분들은 아, 맞아, 요런 게 있었지, 어, 그리고 이런 이야기도 있었구나 라고 알게 되실 거고, 그리고 자신 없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프리리그에 자신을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네, 그러면 프리리그의 채비 구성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은 주로 카본 라인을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유동식 추가 하나 있습니다. 얘가 sinker라고 부르는 친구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바늘은 주로 이렇게 생겨 있는 웜 훅을 사용을 해요. 웜 훅을 사용하는 이유는 웜 훅을 사용해야 바늘 포인트를 가릴 수 있어서 어, 웜 훅을 사용해서 밑걸림을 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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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복할 수 있다. 그것 때문에 웜 훅을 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런 스트레이트 웜이나 아니면 가재 모양으로 생긴 creature worm이죠. 그런 creature들을 사용을 해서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 사용하는 로드에 따라서 엄청 무거운 sinker를 사용하기도 하고 엄청 가벼운 sinker를 사용을 하기도 하지만, 주로 사용되는 sinker는 삼 호, 흔히 삼 호, 온스로는 팔분의 삼 온스, 무게로는 십 점 오 그램이라고 불리우는 sinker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해요. 그 훅도 주로 대부분 제일 이런 평균화된, 표본화되어 있는 어, 이런 훅에 삼 제로 훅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 제가 이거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과연 도대체 이 라인은 주로 어떤 걸 많이 쓰고 어떤 굵기를 많이 쓰는지, 그리고 로드는 또 어떤 걸 많이 쓰고 또 어떤 로드를 많이 쓰는지, 그리고 릴은 또 어떤 <laughs> 릴을 많이 쓰는지 제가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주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베이트 태클을 이용한 프리리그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주로 카본 라인을 사용하는데, 카본 라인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순하죠. 아무래도 입질 전달력이나 뭐 이런 바닥의 상태가 로드로 전달되는 그런 전달력이 되게 좋기 때문에 주로 카본 라인을 사용합니다. 뭐 사-, 사람에 따라서는 뭐 나일론을 사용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뭐 피이 라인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카본 라인이 제 생각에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다음 sinker. Sinker는 어, 로드 파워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로드는 미디움과 미디움 헤비의 중간 정도 되는 파워를 갖고 있어요. 근데 미디움의 경우에는 주로, 어, 시-, 어, 좀 더 가벼운 sinker인 칠에서 십 그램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미디움 헤비는 십에서 십사 그램, 온스로는 팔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 온스 정도 되는 무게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훅은 뭐 미디움 로드를 쓰던 medium heavy rod를 쓰던 공이 삼제로 바늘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바늘의 경우에도 뭐 이제로를 사용하거나 혹은 뭐 어떤 특정한 이유를, 이유 때문에 뭐 오제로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웜, 웜은 주로 몇 인치가 제일 많이 사용되느냐? 주로 제일 많이 사용되는 웜은 사 인치 전후입니다. 사 인치면 매치 중에 매치 사 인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널리 사용되는 웜들 중에 뭐 센코 사 인치라든지 줌의 더블링거 사 인치 같은 제품들도 많이 사용되고, osp 도라이브 스틱 사 인치를 위주로 그거보다 조금 더 크거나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정도가 제일 많이 사용이 돼요. 그런데, 그런데 그럼 라인은 카본 라인인데 몇 파운드를 많이 사용하느냐, 이것도 좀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medium heavy rod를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십사 파운드가 제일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어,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십사 파운드를 사용하시고, 어, 십사 파운드보다 조금 더 굵은 십육 파운드라든지 십이 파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어, 빈도는 거의 비슷했어요. 그리고 미디움 로드로 내려오면 sinker가 가벼워지는 만큼 라인도 조금 가벼워지는데, 미디움 로드는 십이 파운드를 사용하시는 분이 제일 많고 십 파운드나 십사 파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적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어, 한 육 대 한 이 대 이, 미디움 십이 파운드도 육 대 이 대 이 정도 되는 비율로 사용을 하더라는 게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가 됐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미디움에 십이 파운드, 미디움 헤비에 십사 파운드가 국룰이고, 상황에 따라서, 어, 라인이 가늘어야 될 때, 그러니까 뭐 좀 더 예민하다든지 아니면 좀 더 자연스러운 연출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멀리 던져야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 바늘의 굵기는 대부분 스탠다드 와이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어, 제가 한 가지 여기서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겨울철이다. 겨울철일 때에는 이렇게 굵은 스탠다드 바늘보다는요, 조금 더 가느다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바늘은 데코의 웜 십칠인데, 어, 요 바늘보다 조금 더 가느다란 데코이의 웜 일 호 같은 가느다란 바늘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고요? 어, 좀 덜 박히거든요. 차가워서 덜 박히는 건지 내가 추워서 움츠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바늘이 먼 거리에서 잘 안 박힐 때에는, 혹은 뭐 겨울이라서 미스가 나는 확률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조금 더 가느다란 바늘을 사용하면, 이 와이어가 가느다란 바늘을 사용하면 바늘을 효과적으로 걸어내는데 조금 더, 예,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이제 대충 다 알아본 것 같은데요. 어, 릴! 릴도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웜낚시에 사용하는, 프리리그에 사용하는 릴은 주로 어떤 걸 사용하느냐? 베이트릴의 경우에는 고기어비 릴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주로 칠 점대 혹은 팔 점대를 많이 사용하는데, 아무래도 캐스팅 횟수가 많고 그 다음에 감아들여서 다시 캐스팅, 그리고 감아들여서 다시 캐스팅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고기어비 릴을 좀 선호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훅 세트 후에도, 어, 랜딩할 때 고기어비가 조금 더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어, 뭐 안 밀리는 느낌, 그리고 먼 곳에서 끌어낼 때 고기어비 릴로 예, 확, 확 당겨오는 것도 예, 좋은 집행, 좋은 랜딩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고기어비 릴을 많이 사용, 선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경우에도 칠 점 일 대 일이나 예, 팔 점대 릴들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장비는 충분히 알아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프리리그의 구성 다음으로 알아볼 건 바로 프리리그의 운영입니다. 프리리그의 운영은 캐스팅, 그리고 폴링, 그리고 가져오는 회수, 이 세 가지의 동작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멀리 던지는 캐스팅은요, 내가 입질받고자 하는 곳이 있다면 그거보다 멀리, 혹은 내가 입질받고자 하는 방향이 있다면 그 방향으로 멀리 캐스팅을 하는 게 프리리그의 기본입니다. 이 멀리 던진다는 거, 사실 <laughs> 물가에 서서 이렇게 캐스팅만 해도 사실 스트레스가 좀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캐스팅 되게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고요. 이 캐스팅의 제일 중요한 건 정확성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떨어뜨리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캐스팅이 이루어지고 나면 루어가 물에 착수하는 순간부터 바닥에 닿을 때까지 폴링, 떨어지는 게 이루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약간 고수는 이걸 먼저 해요. 이 라인 카운트를 합니다. 라인 카운트는 뭐냐면 폴링 시간을 라인이 쭉 서는 걸 보면서 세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는 거죠. 근데 여섯에 탁 섰어요. 라인이 빨려가다가 딱 멈췄거나 혹은 바닥에 루어가 탁 닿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면 아, 여기는 수심이 육 정도 되는구나. 육 미터 아닙니다. 육입니다. 상대적으로 여기 육이구나 라고 딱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딱 회수를 해서 다음 캐스팅 때 같은 곳이 아니라 조금 옆에, 조금 옆에다 캐스팅을 했어요. 조금 옆에다 캐스팅을 했는데 캐스팅을 해보고 하나, 둘, 셋, 넷 쓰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는 육이고 저기는 사네. 그럼 저 옆에는 어떨까? 던져보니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얕아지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육에서 다시 또 던졌더니 여기는 사야. 아, 그러면 여기가 제일 깊고 여기 약간 이렇게 V자로 살짝 이렇게 이 기울기가 형성되어 있구나 라고 딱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곳의 바닥 지형을 파악할 때 우리가 루어를 캐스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당겨 가지고 이 바닥에 뭐가 있는지를 그런 걸 알아보는 방법도 있지만, 어, 캐스팅을 해서 폴링해서 그 라인을 카운트 해주는 것만으로도, 폴링 시간을 재주는 것만으로도 상대적인 깊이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폴링의 중요한 동작이고요. 두 번째, 이 폴링 때 하셔야 되는 두 번째는 바로 집중입니다. <laughs> 제가 배스 낚시를 해보면 이 프리리그는요, 아니 정확하게는 프리리그를 포함한 거의 모든 웜채비, 웜채비는 캐스팅을 하고 착수하다가 착수하고 바닥에 다, 닿는 순간, 그리고 닿는 순간에 첫 번째 움직임까지의 입질이 제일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캐스팅을 하다가 뭔가 더더덩 하는 느낌이 들면 들어보면 여지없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러니까 캐스팅을 하시고 하셔야 되는 건 첫 번째는 집중입니다. 집중하면서 라인이 가라앉는 것, 채비가 물을 끌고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캐스팅 후 폴링까지의 운영입니다. 두 번째, 폴링이 끝나고 나면 그럼 이제 액션을 줘야 되잖아요. 당연히 예, 라인을 회수하면서 주게 됩니다. 라인을 이렇게 감아주고 slack line을 감아주고 들어주는 형태로 움직임, 이 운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들어주면 천천히 당겨주는 효과가 있겠죠. 천천히 당겨주게 되면 채비가 바닥을 이런 식으로 질질질질질질질질 끌리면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끌리면서 오는 이 동작을 바로 dragging이라고 해요. 아, Dragging, 그러면 천천히 들어주면 되는구나. 빨리 들면 안 될까요? 빨리 들면 안 되죠. 빨리 들면 루어가 솟아오릅니다. 솟아오르지 않도록 바닥에 컨택을 유지하면서, 바닥에 닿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로드를 들어주는 걸 dragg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로드를 통해서, 로드 워크를 통해서 dragging을 할 때에는 대충 한 열 시 정도 방향에서, 옆에서 봤을 때 열 시 정도 방향에서부터 천천히 들어주고, 그리고 어, 열두 시보다 조금 더 뒤로 가는 것 같아요. 한 시나 한 열두 시 반 정도까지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다시 slack line을 감아주고, 그리고 천천히 다시 들어주고, 이러면서 오른손은 바닥에 그 어떤 sinker가 주로 이제 앞에를 이렇게 먼저 오게 될 거 아니에요. sinker가 오면서 어, 루어가 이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툭툭툭 치게 됩니다. 그래서 카본라인과 좋은 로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 바닥에 있는 게 돌인지 혹은 나무인지 이 물컹거리고 탁탁탁 치는 손, 느낌이 오른손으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 여기는 바닥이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어요. 이게 dragging이고요. Dragging이고요. 호핑은, 어, 호핑은 토끼뛰임이라고 저는 배웠었는데 <laughs> 호핑을 하게 되면 머릿속으로는 루어가 바닥에 닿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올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어지간히 가까운 데서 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이렇게는 안 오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멀리 던지잖아요. 멀리 던지면 올 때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슝 날랐다가 툭 떨어지고 슝 날랐다가 툭 떨어지고, 이 물이 생각보다 저항이 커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슝 날랐다 툭 떨어지고 슝 날랐다 툭 떨어지고 슝 날랐다 툭 떨어지고 이런 느낌으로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핑은 로드 워크가 이렇게 텐션 어느 정도 준 다음에 툭 쳐주는 느낌. 그래서 손목에 힘을 살짝 줘서 여기서 툭 쳐주는 느낌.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반? 열 시에서 열한 시 정도 로드에 힘을 줘서, 손목에 힘을 줘서 로드에 힘이 정확하게 전달되도록 이렇게 툭툭 쳐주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에 되게 활발하게 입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입질이 되게 잘 들어올 때, 그러니까 입질이 되게 잘 들어온다는 건 여기 고기도 많다는 거고 그 많은 고기들이 활발하게 사냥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을 때 이런 호핑이 되게 효과적이었고요. 두 번째로 되게 없을 때 <laughs> 입질이 되게 없을 때 dragging을 해봤는데 별로 반응이 없다면 그거에서 호핑으로 바꿔서 한 번 더 시도를 해보면 입질이 또 들어왔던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호핑, 이 두 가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회수할 때 이 두 가지 말고 다른 방법은 없나요? 네, 있습니다. 두 가지 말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그건 바로 제가 좋아하는 방법이죠. 따로 어떤 이름이 있는 건 아닌데 뭐 몇 가지 이름을 찾아봤는데 정확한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약간 두드린다 라는 느낌으로 하는데, 이게 dragging이나 호핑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이렇게 바닥에 느낌이 탁 하고 날 때가 있어요. 날 때 여기서 <laughs> 피디님하고도 저하고 가끔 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같은 자리에서 루어가 이런 느낌으로 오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오게 되는 거죠. 오는 건 당연히 라인이 계속 회수가 되니까 저 있는 쪽으로 오는데, 이 작은 호핑과 어, dragging의 중간쯤 되는 느낌으로 라인을 이렇게 털어주는 거죠. 털어주면 두둑 하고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게 정말 효과적인 거는 이렇게 입질을 몇 번 받았는데 내가 정확하게 입질 들어오는 위치를 알아요. 알 때 한 자리에서 라인을 이렇게 쳐주는 느낌으로 로드를 탁탁탁탁탁탁 쳐주는 느낌으로 한 자리에서 계속 움직임을 주면, 그러면 입질이 떵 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정말 내가 입질을 받아낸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로드를 터는 것도 한 번쯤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폴링을 준 다음에 액션을 하다가 입질을 받게 되죠. 그러면 드디어 이벤트가 생깁니다. 바로 바늘걸이인데요. 아, 이 바늘걸이 진짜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방법은 되게 단순합니다. 그냥 결과가 딱 정확하면 되거든요. 바늘 끝 일 센티미터를 밀어넣는다. 그걸 잘 생각하고 낚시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입질하면 너무, 입질 들어오면 너무 놀라시는 분, 혹은 너무 이제 호들짝 챔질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피디님, 땅 한번 해주시겠어요? 땅이 입질이에요. 자, 이렇게 움직임을 주다가 입질이 들어와요. 그러면 땅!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진짜, 아니 뭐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감지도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로드를 그냥 바로 제끼거나 뭐 놀래가지고 막 이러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생각보다 루어를 먹이로 생각하고 배스가 딱 물잖아요. 생각보다 이게 길게 물고 있어요. 그냥 길게 물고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말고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라고 생각을 하면 기본적으로 바로 로드를 내리십시오. 이러기 위해서 준비 동작이 필요하죠. 로드가 너무 밑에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예, 운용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운용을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 시, 열두 시 더 안 내려가는 이유는 그 입질이 열 시에서 오더라도 바로 내려줄 수 있도록, 입질이 들어오면 첫 번째 동작 바로 내려주는 겁니다. 두 번째 동작은 라인을 감아주는 거예요. 슬랙 라인을 감아줘야 로드 끝에 라인이 팽팽해져야 그 제일 끝에 있는 바늘 끝에 힘이 전달이 될 수 있겠죠. 로드와 라인을 통해서 바늘 끝에, 바늘 끝에 힘이 전달돼야 되니까 slack line을 감아주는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 slack line을 너무 이렇게 팽팽하게 감으면 안 돼요. 그러면 배스가 이물감을 느낄 테니까 라인을 잘 보면서 싹 감아주는 거죠. 어느 정도 팽, 평평, 팽팽함이 살짝 전달된 정도까지만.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이때 이, 라-, 이 로드가 내 몸에서 너무 가까이 있으면 힘을 주-, 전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손이 앞으로 가면서 팽팽하게 감아줬다면 이 상태에서 로드를 꽉 쥐고요, 핸들도 꽉 쥐고요. 이 상태에서 이 blank의 뒷부분이 여기에 딱 닿는다는 느낌을 갖고 이 상태에서 어, 물을 뽑듯이 딱 잡고 뽑아내듯이 이렇게 챔질하십시오. 우리가 못 뽑을 때 물을 이렇게 잡고 한 번에 힘을 줘서 쭉 뽑잖아요. 이 느낌으로 입질이 들어왔다. 그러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손도 약간 앞으로 가고 이 상태에서 텐션 관리가 됐다 라고 생각이 되면 이대로 이대로 꽉 쥐고 여기가 이쪽 로드 끝이 하박에 닿을 수 있도록 꽉 잡은 다음에 여기를 잡고 못 뽑듯이 한 번에 끝에 힘을 실어서 쭉 당겨주면 챔질이 됩니다. 아시겠죠? 고기. 오케이. 이거지. 왔어. 고기. 나이스. 와, 크다. 네, 바늘걸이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한 꿀팁, 꿀팁을 풀어놓을 시간이죠. 요번 꿀팁은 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어떻게 생각하면 디테일의 차이로 완성도를 <laughs> 만들어내느냐 이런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말씀드릴 거는 바로 이 바늘의 선택, 그리고 싱커의 무게, 그리고 로드의 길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 바늘을 선택을 할 때 저는 좀 저수온이었다가 고수온으로 올라가면 매치 삼 인치였다가 매치 사 인치 조금 더 큼직한 웜으로 바꾸거든요. 산란기를 기준으로 저는 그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는데, 어, 매치 사 인치로 올라가게 되면 기존에 사용하던 웜 삼십칠이나 웜 구에 삼십를 사용하지 않고 웜 십칠에 삼십를 사용합니다. 웜 구에 삼십나 웜 삼십칠에 삼십는 라인 아이의 높이와 라인 아이의 위치와 이 훅 포인트의 높이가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치 삼 인치처럼 조금 가느다란 웜을 끼기가 좋고요. 근데 웜 십칠의 경우에는 그 높이 차이가 조금 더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치 사 인치처럼 웜이 좀 도톰해져도 리깅하기가 좋아지거든요. 이 리깅이 뭐가 중요하냐? 아, 첫 번째는 리깅이 제대로 돼야 이 웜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깅을 제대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움직임을 주면 리깅을 잘못하면 웜이 이렇게 뺑뺑 돌면서 올 때가 있어요. <laughs> 감으면서 많이 보셨을 텐데 그렇게 되면 좀 리깅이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음, 두 번째로 라인 아이와 예, 훅 포인트의 높이 차이가 있는 훅을 사용을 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딱 리깅이 되어줘야 챔질이 됐을 때 이 웜 끝부분이 이런 식으로 밀리면서 자연스럽게 훅 포인트가 노출이 더 잘 되게 돼 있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리깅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리깅을 했다면 밀리더라도 훅 포인트가 노출이 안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렇게 가운데로 리깅이 됐다면. 근데 단차가 충분하다면 이런 식으로 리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리깅 방법을 구사하기 위해서 정확한 크기의 바늘을 사용을 하는 게 디테일을 완성하는 첫 단계입니다. 바로 정확한 훅 세트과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두 번째, 디테일을 완성하는 두 번째는 이 sinker의 무게인데요. 이 sinker의 무게가 늘어나면 좋아지는 단, 장점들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바닥을 찍기 쉽다. 두 번째, 무거우니까 dragging을 해올 때 바닥에 뭐가 걸리는지 딱딱딱딱딱딱 선명하게 전달된다. 맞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있죠. 바람이 좀 불어도, 예, 막 라인이 떠내려가도 sinker는 묵묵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어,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sinker가 가벼워질수록 이 뒤에서 끌고 오는 이 웜의 움직임이 조금이라도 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물론 이렇게 같이 끌려오기 때문에 sinker가 바닥에 닿고 나면 그게 무슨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냐 싶기는 해요. 그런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어, 조금 더 가벼운 sinker를 사용해서 바닥을 이렇게 끌어보시면, 요 앞에서 이렇게 말고요, 조금 멀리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싹 당겨 보시면 어, 루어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어, 십사 그램으로 누를 때와 칠 그램으로 누를 때는 힘이 반밖에 안 되니까 끌고 내려가는 힘이 그만큼 좀 적게 다는 게 아닌가. 그리고 라인이 물에 걸리는 힘으로 많이 상쇄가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 그리고 조금 더 연출을, 내가 뭔가 더 연출력을 좀 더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가벼운 sinker를 이용을 해서 연출력을 키울 수 있고, 그리고 무거운 sinker를 이용을 하면 그 연출력은 좀 포기를 하되 정확한 위치에 갖다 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로드의 길이입니다. 로드의 길이가 길면 좋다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시죠? 왜냐? 로드의 길이가 길수록 멀리 던지기 쉬워지니까요. 그쵸? 예. 로드가 길면 멀리 던질 수 있다는 장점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럼 로드가 길어지면 프리릭은 다 좋을까요? 멀리 던질 수 있으니까? 예. 뭐 대부분 많이 좋아지는데 저는 로드가 좋아, 길어지면 좋아지는 장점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챔질할 때. 챔질할 때 생각해 봅시다. 그냥 되게 단순한 건데요. 이 로드가 반밖에, 길이가 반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챔질을 했을 때 라인이 당겨오는 길이도 상대적으로 짧아지겠죠. 그럼 바늘 끝에 전달되는 힘도 상대적으로 줄어들 거예요. 그렇겠죠? 근데 로드가 길면 멀리서 챔질할 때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로드 끝이 움직이는 궤적이 길어지기 때문이죠. 물론 생각인데 이걸 천천히 당긴다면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아까 얘기한 대로 아까 얘기한 대로 무 뽑듯이 뽑는다면 분명히 차이가 존재할 테니까 로드가 길면 아, 챔질이 조금 더 정확하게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멀리서 입질을 받을 때에는 가급적 긴 낚싯대를 사용하는 게 또 디테일의 완성 세 번째입니다. 아니 형근이 형, 근데 저는 스피닝밖에 없는데 왜 자꾸 베이트로 던지는 프리리그 얘기만 하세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스피닝 프리리그인데요. 어, 스피닝 라이트 태클에 예, 이천 번 릴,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한 육 파운드 정도 되는 쇼크 리더로 되어 있는 합사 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거 사실 육 파운드 그냥 원줄로 사용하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걸 상정을 하고 스피닝 프리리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스피닝 프리리그를 사용하게 되면 라이트 로드를 사용하는 만큼 이 프리리그의 구성 무게도 엄청 가벼워져야 되거든요. 어, 제 경우에는 지금 여기 팔분의 일 온스 삼 점 오 그램짜리 sinker를 사용을 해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사용하는 웜의 경우에도 조금 더 매치 삼 인치나 매치 사 인치보다는 가느다랗고 그리고 조금 더 긴 웜을 좀 사용하게 됩니다. 어, 뭐 ATZ 제품 중에는 뭐 지금 스위치 사 점 팔 인치를 이용한 이런 프리리그가 아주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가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어, 상당히 많이들 쓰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거 말고도 가느다란 긴 웜을, 그리고 네, 가느다랗고 긴 웜을 프리리그로 사용을 할 때 이런 스피닝 프리리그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때 꼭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라이트 로드는 아무래도 가벼운 루어들을 던지게 되어 있다 보니까 팁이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 입질 받았을 때 프리리그는 기본적으로 좀 멀리 캐스팅을 하잖아요. 멀리 캐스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끌고 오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에 입질을 받았을 때 바늘걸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바늘걸이가 조금 더 잘 되기 위해서 저는 가급적이면 좀 작은 바늘을 사용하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제가 조금 전에 사용하던 웜 십칠, 웜 십칠에 웜 십칠 에스씨의 일 호 바늘인데요. 웜 십칠 에스씨 삼십와 웜 십칠 에스씨 일 호 바늘은 이렇게 바늘의 굵기가, 이 와이어의 굵기가 예, 차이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대부분의 바늘들이 작은 호수로 가면 좀 가느다란 바늘들을 사용을 해요. 그렇게 해서 작은 호수를 사용을 해서 좀 가느다란 바늘을 사용하도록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좀 구성 때문에 좀 큰 바늘을 쓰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엔 원래 슬림 버전으로, 슬림 와이어 버전으로 나오는 바늘들이 있습니다. 데코, 제가 어, 활동하고 있는 데코이의 경우에는 웜 일 호가 와이어가 이렇게 좀 가는 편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슬림 와이어로 처음부터 제작돼서 나오는 그런 바늘을 사용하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왜냐? 멀리서 챔질이 될 때 로드가 아무래도 가벼운 루어를 채, 캐, 캐스팅하기 위해서 잘 먹는 편이고, 그리고 라인도 가느다라면 아무래도 조금 더 늘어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입에 박히려면 예, 조금이라도 더 가느다란 와이어가 더 뚫고 들어가기 좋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가느다란 와이어를 갖고 있는 바늘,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sinker를 가지고 스피닝으로 프리리그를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거예요. 제 경험상, 어, 오히려 무겁고 묵직한 프리리그보다 조금 더 쉽게 입질을 받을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수심이 얕고, 그리고 뭔가 예민하고, 뭔가 좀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뭔가, 어, 고기가 분명히 있긴 한데 잘 안 무는 것 같을 때 스피닝 프리리그 꼭 시도해 보세요.
네, 지금까지 프리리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정말 많이 사용하는 프리리그 세팅부터 이렇게 몰래 몰래 숨겨놓고 곶감 빼먹듯이 사용하던 스피닝 프리리그까지, 프리리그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워낙 많은 분들이 발전을 시키다 보니까 정말 종류도 많고 방법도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운영은 대동소이하죠. 멀리 캐스팅을 해서 그 다음에 폴링을 주고 액션을 주다가 입질이 들어오면 바늘 걸이 하는 과정까지, 이런 부분들도 오늘 세세하게 한번 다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작은 디테일들을 조금만 더 추가한다면 본인이 하고 있던 프리리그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발전된 프리리그를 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프리리그에 조금 더 걱정이 많았던, 난 프리리그를 어려워 라고 생각하셨던 분이라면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신의 프리리그에 <laughs> 자신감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많이 알고 계셨던 분들은 아 그래 뭐 이런 게 있었다 하는 리마인드의 마인드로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중에 내가 누군가를 알려준다면 이런 건 꼭 알려줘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꿀팁배스 프리리그 이야기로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